오늘의 한문, 오늘은 논어를 살펴봅니다. 혹 위 공자왈 자해 불위정이까. 혹혹 이를 위 구멍공, 여기서는 성시공, 아들자, 여기서는 서승자, 가로왈 어떤 사람이 공자에게 말하였다. 서승자 어찌해 안일불 할위 정사정. 서승은 어찌 정사를 하지 않으십니까? 자왈 서운 효호인저 유효하며 서승자 가로왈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걸서 서경을 말합니다. 이를 운 서경에 말하였다. 효도효 어조사호 효성스럽다. 오직유 효도효 효도하며 우우형제하여 시어유정이라 하니 버두 여기서는 우애할 우 어조사우 형형 아우제 형제간에 우애하는 것은 베풀시 어조사어 이설유 여기서는 어조사유 정사정 정사를 베푸는 것이다. 시역위정이니 해기위 위정이리오. 이시 또역 할위 정사정 이 또한 정사를 하는 것이니 어찌해 거기 여기서는 어조사기 할위 여기서는 이다위 할위 정사정 어찌 정사를 하는 것만 정사이겠는가. 처음으로 갑니다. 혹위 공자왈 어떤 사람이 공자에게 말하였다. 자해 불위정이까. 스승은 어찌 정사를 하지 않으십니까? 자왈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서운 서경에 말하였다. 효호인저 효성스럽다. 유효하며 효도하며 우우형제하여 형제간에 우애하는 것은 시어유정이라 하니 정사를 베푸는 것이다. 시역위정이니 이 또한 정사를 하는 것이니 해 기위 위정이리오. 어찌 정사를 하는 것만 정사이겠는가.